너무 추웠던 날 합정역에 왔어요.
개춥잖아.
롱패딩 입을 걸 얼굴 바람 싸대기 맞고 있어요. 오늘 제가 온 곳 우렁추어탕 먹으러.
사랑해요.
Korean pest
여러분 이거 보세요. 너무 뜨끈하고 들깨가루 고소하겠죠? 추울 땐 뜨끈하고 몸보신하는 게 최고랍니다. 크리스마스였는데 코엑스에 왔어요.
Merry Christmas.
사람이 진짜 진짜 너무 많아요.
제가 코엑스에 온 이유는 바로 일러스트 페어!
Oh, wow.
다 이쁘잖아? 소파 위 고양이 커스텀에서 데려올 수 있어요. 역시 난 술잔이 맘에 들어. 그렇다면 사야지. 코엑스 사람 너무 많아 기빨려서 봉은사로 대피했어요. 이렇게 소원 걸어놓은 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엄마를 찍어줍니다. 뒷모습으로 찍어달래요. 브이! 또 굴보쌈을 먹으러 왔어요. 노로바이러스 한 번도 안 걸린 게 신기할 지경이에요.
Oyster 사랑해.
막걸리 빼놓을 수 없죠. 전통주도 추천받았어요. 주종 가리지 않는 잡종이라 다 맛있어요. 다음에도 술 먹는 영상으로 올게요. 또 봐요. 우리.